안녕하세요. 파더는낚시왕입니다. 오늘은 저희 동네에 무료 노지 낚시를 할 수 있는 조그만 수로를 한번 와봤습니다. 이곳은 인천 검단수로의 한 중류쯤 되는 곳이고요. 정확한 위치는 저기 멀리 보이는 게 학운 삼교라는 곳이에요. 어, 네이버 지도에 치-, 치면은 학운 삼교라고 나오고요. 겨울에 얼음 낚시, 그리고 봄 산란철에 대물 붕어들이 많이 들어오는 곳입니다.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조심조심. 지금 좀 풀이 많은데 이제 풀이 다 삭고 나면은 겨울철에 여기 다 올라갈 수가 있어요. 수초 같은 것도 많이 보이고, 솔직히 지금 수질 상태는 심각합니다. 뭐 물에서 냄새가 난다 뭐 그런 건 아닌데, 어, 수질이 어마어마합니다. 막 수면에 막 기름띠도 많이 떠 있고, 어, 부유물도 많고 안에 쓰레기도 많고. 근데 쓰레기는 솔직히 다 우리 사람들이 하는 거야 이거. 물 색깔이 전체적으로 시커멉니다. 산란철에 정말 대물붕어들이 바글바글 하거든요 여기. 길이는 한 이 점 사 칸? 음, 좀 길면 한 이 점 팔 칸 정도 되는 거, 그런 것들로 저쪽 바깥쪽 수초에 딱 대면은 그래도 입질을 좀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이쪽도 한번 내려가 볼까요? 아이고 쓰레기. 아이고 쓰레기. 오, 여기 잘못 올라가면은 무너질 것 같다. 이 바로 앞은 수심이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나올 것 같아요. 여긴 낚시 좀 못할 것 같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 멀리 반대편 수초 쪽으로 가까이 붙이면은 그래도 붕어들의 입질을 좀 받지 않을까 싶네요. 이 검단수로가 솔직히 뭐 예전부터 수심이 굉장히 안 좋은 얘기는 많이 있었어요. 한 오월 달만 되더라도 모기들의 극성이 어마무시한 곳이고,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인천권에서 굉장히 가까운 곳에서 이렇게 노지 붕어를 낚시할 수 있는 곳, 그곳이 바로 여기입니다. 바로 여기가 이제 겨울철에 얼음 낚시 많이 하는 곳입니다. 제가 이십이 년도에 유일하게 월척 붕어를 잡은 곳이 바로 이 검단수로입니다.
그때 초여름에 강포님과 이프로님과 같이 낚시하면서 마지막 버저비터 삼십삼 센티미터 붕어를 환수한 곳이 여기입니다. 저희 집에서도 가까워가지고 자주 오고 싶긴 한데 벌레가 너무 많고 그리고 수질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자주 오지는 못하고 약간은 좀 꺼려지는 <laughs> 그런 곳입니다. 하지만 여기 가까운 곳에 거주하시는 분들, 간편하게 붕어 낚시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쯤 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또 괜찮은 노지 낚시터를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